자, 비오배님 열심히 터를 봤는데요. 이 터 정리하시는 거 맞습니다. 정리하시는 거 맞고요. 아버님 올해 삼재운이라서 그래서 좀 더 많이 힘들고요. 예. 그러는데 잠깐 10월 달쯤에가 음력으로 10월 달입니다. 11월 달쯤, 그러니까 가을 추석 지나고 가을쯤에가 잠깐 변동수가 이 터에 들어 있습니다. 9, 10월 상달, 9월 달보다는 10월 달이 더 많이 있고요. 10월 달쯤에가 이 터가 살짝 움직입니다. 그때 이 터 움직일 때 내놓는 파시면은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10월달, 9월달은 조금 빠른 것 같고 10월달이 제일 운에는 정확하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10월달에는 나갈 것 같아요. 빨리 움직여도 그렇습니다. 지금 음력으로 6월달인데 6, 7, 8에는 조금 힘들어요. 왜냐하면 아버님이 삼재운이고 그래서 조금 힘들고 7월달에도 살짝 있긴 한데 그거는 누가 보고 가거나 뭐 이 정도지 이렇게 계약까지 성사되는 그런 운기치고는 조금 약합니다. 7월 달에는. 그러니까 6, 7, 8월은 그냥 계시고 10월 상달, 9, 10월 상달에나 조금 움직임이 있는 걸로 그렇게 보이네요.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됐나요? 그렇죠. 이 가게는 빨리 정리하는 게 맞습니다. 정리하는 방법. 터가 안 움직이니까 터를 움직이게 하려면 혹시 비오배님 이 가게에 같이 계십니까? 가게 갈 수는 있죠. 부모님 가게니까. 그죠? 그러면 터신한테 막걸리를 좀 드리는 건 괜찮아요. 어머님 아버님한테 막걸리를 좀 뿌리라고 하세요. 아, 그래요. 그럼 어머님한테 막걸리 가게 마치고 막걸리를 이거는 빨리 나가게 해야 되거든요. 손님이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게 부엌에서부터 밖을 보고 막걸리를 좀 뿌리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럼 터가 조금 움직입니다. 터신에서 막걸리를 좀 좋아하거든요. 이 터신은 오래된 터네요. 그러니까 가고 터가 워낙 또 좀 셉니다. 셌어요. 그래서 저기 안에서부터 밖을 보고, 예, 부엌에서부터 뿌려서 나가서 밖으로 뿌리는 거죠. 이해가시죠? 부엌에서부터. 그 가게 맨 안쪽부터. 아마 이게 터가 안 움직이니까 부적 소용이 없을 겁니다, 아마. 부적도 터가 움직임이 있어야 이렇게 부적의 효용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부적을 쓰기는 했는데 이라는 거 보니까 터가 안 움직여요, 사실은. 터가 안 움직이면 부적을 넣어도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머님 보고 막걸리를 제일 터신이 좋아라 해요. 소주보다. 그러니까 막걸리 좀 뿌리시고 가게 마치고, 아침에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밤에 하는 거, 밤에. 응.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가게 맨 안쪽부터. 통상 가게 맨 안쪽이 부엌이잖아요. 안에서부터 빨리 나가라고. 밖을 보고 뿌리는 거예요. 밖으로 뿌려서 저기 길까지 뿌리시면 좋은데 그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가게를 그렇게 안에서부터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손님이 많이 들게 하려면은 바깥에서부터 안을 보고 뿌리는데요. 이게 털을 빨리 움직이게 하려면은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뿌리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됐죠? 아이구야. <laughs> 잘하셨는데 터하고 맞아요. 조상님들 운이 있으면 가능도 한데, 자, 그거는 일단 터신이잖아요. 그죠? 터신의 운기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터신한테 대접하는 게 제일 빠릅니다. 감사합니다. 비오베님.